성경은 타민족으로부터의 해방보다는 그것도 귀하지만 중요하지만 악한 영으로부터의 해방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로마로부터의 민족 해방, 그 해방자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이게 메시아 사상입니다. 메시아가 오면, 그리스도가 오시면 로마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소망을 갖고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예수님께서 활동할 당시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해방, 구원은 로마로부터의 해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따랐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수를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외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이가 한 나라를 세울 것이고 그 나라가 평화로운 나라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으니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이가 바로 예수님이시고 이 예수님이 로마로부터 우리 민족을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라는 열망을 갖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수를 셀 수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외치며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예수님께서 로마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하셨느냐? 아닙니다. 로마로부터 해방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해방자, 구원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은 무엇으로부터의 해방, 구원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걸까요? 그 해방이 무엇입니까? 사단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사단의 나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악한 영으로부터의 해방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다스리고 있는 세상, 악한 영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 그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고단하고 힘들지요. 왜? 사단이 지배하고 있으니까요. 고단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멸망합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겁니다. 오셔서 단순히 로마로부터의 해방이 아니라 이 세상의 궁극적 문제인 사탄의 권세로부터, 사단의 나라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려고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의 나라가 있습니다. 사단이 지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는데 동시에 우리와 함께 아직도 사단의 나라에 있는 영혼들을 구원하라고 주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일하며 주의 은혜를 선포하는, 주님께서 구원해 주신 놀라운 은혜를 선포하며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사명자, 하나님의 사람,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